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의 키즈타임즈의 인물은요, 바로 배우 Ma Dong-seok 씨가 되겠습니다. 뭐 다들 알고 계시고 최근에는 할리우드에도 진출을 하셨죠. 자, 그러면 마동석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네, 뭐 다들 아시는 분이죠. 익숙한 사진이 최근에 많이 나왔던 Ma Dong-seok is one of Korea's most popular actors. 자, popular 하면은 인기가 많은 이런 뜻이 되겠죠. 가장 인기 많은 그런 유명한 어, 배우들 중에 한 명이다. 우리 이제 보통 인물편 이 글을 읽을 때 주로 많이 등장하는 구조가 누구누구 is one of most, 그죠? 우리 지난번에 아이유 is one of most famous singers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왔었던 것 같아요. 자, popular 하면 인기가 많은 이런 뜻이죠. But did you know that he is actually an American citizen, right? 자, 근데 여러분 혹시 이거 아셨어요? 이렇게 뭔가 몰랐을 법한 일을 얘기할 때 혹시 이거 몰랐지? 알았니? 이렇게 얘기할 때 Did you know? 이렇게 시작할 수 있죠. Did you know that? 한 다음에 이렇게 sentence를 쓸 수가 있어요. He's actually, 사실은요. 자, 그가 Ma Dong-seok 씨가 미국 시민권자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시민 이렇게 할 때 영어로 citizen 이렇게 쓸 수 있죠. Ma lived in Ohio before he came back to Korea. 네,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한국에 이제 와서 활동하기 전에 미국 오하이오 주에서 거주를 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뭐뭐 하기 전에라고 할 때는요, before란 단어를 쓸 수가 있는데, before는 뭐 전치사처럼 예를 들면 뭐 before class, 수업 시간 전에, 뭐, 뭐, before, 뭐, the movie, 뭐, 영화 뭐 하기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 before라는 다음, 다음에 이렇게 sentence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한국으로 돌아오다라는 문장을 써서 이런 일이 있기 전에, 어, 그전에는 오하이오에 살았다. 전후 관계가 그렇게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겠죠? He was originally a martial arts trainer. 자, 그러면 이제 미국에 있었을 시적에 혹은 배우로 이렇게 어떤 커리어가 확실해지기 전에는 무슨 일을 했었냐? 우리 체격 같은 걸 봐도, 그죠? 뭔가 싸움도 잘할 것 같은 그런 분인데, 어, martial arts trainer였다고 합니다. 자, 영어로 martial arts라는 거는요, 우리가 무술 이렇게 되어 있죠? 뭐, karate, 어, kung fu, 뭐 태권도와 같은, 그죠? 그래서 뭐 가라데, 뭐 쿵푸 이러한 거 같은 무술을 이렇게 종합적으로 얘기를 할 때 martial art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martial arts 그거를 훈련해주는 그런 트레이너였다고 하네요.
Then he came to Korea to become an actor. 자, 이렇게 martial arts로서 이렇게 트레이너로서 활동을 했지만 배우에 대한 꿈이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배우가 되기 위해서 한국으로 왔습니다. He became very famous after he appeared in the zombie movie Train to Busan. 네, 부산행이라고 원래 이제 한국어 제목은 부산행인데 영어로는 Train to Busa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비 영화죠. 한국형 좀비 영화라고 굉장히 유명하고 또 인기가 많았던 부산행이란 영화에 출연하고 나서 매우 유명해졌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우리 마동석이라는 배우가 있다는 거 뭐 알고 있었고 했지만 좀 이렇게 히트작이 있었기 때문에 더 떴다는 얘기가 되겠죠. 우리가 appear 하면은 보이다 이런 이제 출연하다 이런 의미죠. 이렇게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에 모습을, 모습을 비춰서 출연했다라고 할 때도 이렇게 appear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영화에 출연하다니까 appear in 이렇게 하고 그 뒤에 영화 제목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After that, he appeared in more movies. 그 후에 더 많은 영화들을, 그렇죠. 많은 영화와 드라마에 어, 출연을 했고요. 뭐 자신이 주연으로 출연한 영화들도 있었죠. Recently, he made his Hollywood debut in the Marvel superhero movie Eternals. 자, 최근에 가장 화제가 된 것은 아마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최근에 마동석 씨는요, 자, 드디어 할리우드 영화의 데, 영화계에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데뷔를 하다라고 할 때 이렇게 make 동사를 써서요, make debut를 쓸 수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할리우드 데, 어, 데뷔를 했다라고 해서 made his Hollywood debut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마블의 슈퍼히어로 영화인 이터널스에 자, 출연을 했었죠. 뭐 영어도 잘하고 하시니까 또 헐리우드 영화 진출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을 것 같네요. We hope to see him in more Hollywood movies soon. 자, 마블 영화 얼마나 유명합니까? All around the world, right? 그러니까 아마, 아마도 인지도를 높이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효과적인 그런 영화 출연이었을 텐데 이걸 계기로 곧 이어서 더 많은 할리우드 영화 속에서 마동석 씨를 볼 수 있기를 바래봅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Try it in English 보도록 할까요? 자, 무술이란 단어 좀 복습하면서 원래는 무술 트레이너였다. 그거를 훈련해주는 사람이었다 라고 했는데요. He was originally, 무술이 영어로 뭐였죠? Martial arts 였습니다. Martial arts trainer. So he was originally, 자, A 써줘야 되겠죠? 한 사람이니까 martial arts trainer 였습니다. 이렇게 써볼 수 있겠네요. Okay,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